미슈라라고 하는 작가가 쓴 분노의 시대라고 하는 책에는 사람들이 문명이 높고 긴밀히 사람끼리 연결되어지고 풍요로워지면 질수록 사람들은 더 폭력과 정화, 분노가 많아지는 이유는 이 종교의 문제도 아니고 민족의 갈등의 문제도 아니고 부귀의 문제도 아니고 그것은 바로 그 사회를 이끌어가고 있는 주류 사회가 그 비주류 사회에 대하여 어떤 형편과 처지도 이해하지 아니하고 똑같은 것을 받아들여라, 똑같은 것들을 수용해라, 똑같은 것에 너희들도 따라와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그 강요에 의해서 그 마음에 분노를 느끼며 소란하게 원망하고 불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왜 사람은 소란해지죠? 왜 사람은 화가 날까요? 내가 만약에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것을 수용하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아니한다면 나는 더 소외가 되어지고 나는 더 낙오자가 되어지고 나는 점점점 무명으로부터 멀어지는 그와 같은 사람이 될까라고 하는 두려움 때문에 사람은 그렇게 소리를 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궁극적인 목적은 왜 사람들이 소란할까요? 왜 사람들이 분노할까요? 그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땅을 차지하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승리하지 못하고 패배자가 된다고 하는 불안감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은 우리가 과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시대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건가? 과연 내가 똑똑해서 따지고 묻고 분노하고 화내고 전화를 걸고 이렇게 해서 내가 승리자가 될 수 있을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분노의 시대 그리고 소란의 시대 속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방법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5장 5절에 봤더니 이런 말을 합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무슨 말입니까? 땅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는 땅도 될 수 있지만 모든 것의 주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요? 온유하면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시편 37편 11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을 즐기리라. 분쟁의 시대, 다툼의 시대 화평을 얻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모든 땅의 주인이 될 수 있는 방법, 모든 것의 승리자가 되어질 수 있는 방법은 온유하라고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아니, 온유해서 뒤처져지면 어떻게 할까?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것을 아주 정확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민수기 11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주님을 쫓아가다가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떤 내용인고 하니 이들은 광야 생활이 너무 지쳐있다 보니 고기를 좀 먹었으면 좋겠다, 하나님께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이들에게 나리어 줬지요. 그런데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으면서 이들은 불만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원망하는 자에게는 그 끝은 죽음입니다. 오늘 본문 민수기 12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12장은 모세의 가족들이 모세에 대하여 비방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모세를 향하여 아주 나름대로 꾸짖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에 12장 1절에 봤더니 아론과 형인 아론과 누이 미리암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쩌면 이런 비난과 이런 분노와 이런 나름대로의 소란은 가족 안에서 먼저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아버지와 아들이 다툰다고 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어지면 가족 안에 분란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난이라고 하는 것은, 분노라고 하는 것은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내 나라에서 일어나고 내 가정에서 일어나고 내 교회에서 일어나고 내 안에서 이 분란과 비난과 이와 같은 소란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본문은 가르쳐 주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가만히 들어보니까 마땅히 이 형인 아론과 그리고 누나인 미리암이 동생 모세에게 비방할 만도 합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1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리고 2절에 비방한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자, 이 내용이 무엇입니까? 모세가 첫째 부인 십보라가 죽고 나서 두 번째 여인을 아내로 취하게 되었는데 구스 여인, 다시 말하면 흑인 이방인 여자를 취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대하여 가족 입장에서는 마땅히 동생에게 어떻게 지도자가 이방 여자를 그렇게 아내로 취할 수 있는가? 마땅히 꾸짖을 수가 있고 마땅히 거기에 대하여 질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질책의 방법은 모세와만 말씀했느냐? 다시 말하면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했느냐? 하나님은 모세 너만 선지자로 인정하느냐? 우리도 선지자다. 그래서 똑같은 위치 속에서 비난하고 판단하고 꾸짖을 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게도 오늘 이 분노가 이 세상뿐만 아니라 성경에도 이 가정의 이 문제 때문에 분명히 비난하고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한번 들어볼까요? 하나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그리고서 3절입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니라. 아니, 뜬금없이 왜 갑자기 모세의 온유 이야기를 했을까? 지금 문제를 놓고 이 문제를 지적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미리암과 그리고 아론에게 모세의 온유가 이 세상 사람에선 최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여러분, 너희들은 지금 소란하고 너희들은 떠들고 불평하고 있지만 지금은 모세는 온유하고 있다. 너희들도 온유하라, 그 말인 것입니다. 또 한 가지입니다. 모세는 너희와 다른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는 사이다. 이 말씀에 대해서는 여러분 2절에 봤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야, 하나님이 모세만 말씀하셨냐? 우리와도 말씀하셨다라고 했을 때 오늘 본문 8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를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그리고 6절에 보니 분명하게 나옵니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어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너희들에게는, 너희들이 선지자라면 너희들에게는 꿈과 환상으로 내가 할 말이 있으면 하지만 모세는 너희와는 다르다. 모세는 내가 직접 대면하여 말하는 사이다. 하나님이 이 내가 모세에게 말씀을 주고 너희에게도 말씀을 주는 것은 맞다. 그러나 너희들은 꿈과 환상으로 말씀을 줄 뿐이지 모세는 대면하여 본다. 어떻게 너희들이 그에게 비난하느냐 하고서 꾸짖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서 하나님께서 또 밑에 내려갔더니 이런 말을 합니다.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하는 내 종이다. 그래, 왜 충성을 말했을까요? 너희도 충성한다. 그런데 내 온 집일까? 라고 하는 의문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너희는 모세는 내 종이다라고 말합니다. 종이라고 자칭했지만 과연 너희들은 내 종일까 하는 의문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마땅히 분노하고 비난하고 책망받아야 할 사람은 모세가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뜬금없이 모세의 온유를 이야기를 끄집어냅니다. 이 사람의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 모든 사람보다 더하다. 여러분, 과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지금 광야에서 가나안을 향하여 가는 위대한 과업을 행하는 그 공동체 안에서 물론 이 시대는 분노를 하고 이 시대는 자기가 모세와의 서열 문제로 인하여 힘들고, 그리고 마땅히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말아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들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분노하지 마라, 소란하지 마라, 온유해라, 온유해라. 그래야만 너희들이 땅을 차지하게 된다. 본래의 목적을 이룰 수가 있다. 이것을 말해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자, 그랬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모세의 일생을 통해서 그는 어떤 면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온유하다고 이렇게 인정을 받을 수 있었습니까? 우리 또한 이 세상의 삶을 살면서 분노하고 소란한 이 시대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온유한 사람이 될 수가 있을까요? 첫째는 모세는 광야에서 소명을 받았습니다. 이게 온유한 겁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다시 말하면 모세는, 여러분 모세를 어느 정도 아시는지 모르지만 모세를 분해해보고 파헤쳐보면은 참 개인사를 들어보면 모세는 나름대로의 아픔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렀습니다. 모세야, 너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출애굽을 시켜달라. 그럴 때 모세는 하나님 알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머뭇 머뭇 뜸을 들이고 있습니다. 왜 뜸을 들이고 있을까요? 그는 하나님 앞에 말하고 싶은 것을 지금 말해야 할까 말하지 말아야 할까? 말하고 싶은 내용이 무엇일까요? 주님, 저는 살인자입니다. 하나님의 소명을 갖고 당장이라도 나도 애굽에 가고 싶지만 애굽에 가는 그 순간 나는 지명 살인범죄자가 되어서 그들에게 죽임을 당하고 말 사람입니다. 아무리 내가 소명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하신다 할지라도 내가 가지고 그 땅을 딱 붙이는 순간 과거에 내가 애굽에 있을 때 애굽 사람을 밀쳐 죽이고 살인하고 도망한 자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갈 수가 없습니다. 마땅히 이 말을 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들은 오늘 이 시대 누구든지 말하는 시대 속에 주님 맞습니다. 저는 주님 쫓아가기 원합니다만 저는 이런 문제 때문에 사실 저는 부적합합니다. 저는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모세는 그러나 뭐라고 말했습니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도 한마디는 했죠. 사실 주님, 저는 입이 둔하여 말을 잘 못합니다. 이렇게 애둘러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했습니다. 입을 지은 사람은 누구냐? 내가 아니냐? 그래도 가라. 그럴 때 모세는 그 마음속에 내가 가다가는 내가 죽임을 당할 수도 있고 내가 살인자이기 때문에 그 바로 앞에 서서 내 백성을 내어 보내라 이렇게 선전하면 피식 웃을 수도 있고, 그는 자기의 개인의 사적인 이 말 하고는 싶지만은 그러나 이것을 사적인 일을 덮어놓고 하나님의 소명의 일을 순종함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온유가 뭡니까 여러분? 모든 사람이 다 말할 수 있는 시대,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이야기를 하고 싶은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소명이 나에게 주어지면은 내가 하고 싶은 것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의 뜻을 쫓아가는 것이 바로 온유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모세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온 지면에 온유함이 모세보다 더한 사람이 없다라고 모세를 지금 치켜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정말로 하나님 나라를 택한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에 아론이 여기에 본문이 나오지요. 물론 형 자격으로서 모세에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너가 어떻게 해서 그 여인을 그렇게 취했느냐? 그는 이방인이 아니냐? 지도자로서 틀린 것이 아니냐? 물론 형은 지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 아론의 과거를 여러분 한번 볼까요? 아론은 출애굽기 32장에 봤더니 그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그는 그 사람들의 성화에 이기지 못하여 금을 거두어 금송아지를 만든 사람이었습니다. 모세가 이 장면을 보면서 돌판을 가지고 던졌을 때에 아론이 뭐라고 변명합니까? 이 백성들이 아주 무지하여서 이 백성들 때문에 내가 그렇게 했다고, 금을 가지고 던졌더니 금송아지가 나왔다고 자기 자신은 그에 대한 책임을 회피했던 사람이 아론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은 지금도 위대한 가나안을 향하여 나아가는 백성들입니다. 우리에게는 사적인 일도 있고 공적인 일이 있다면 가장 온유한 것은 말하고 싶지만 내 사적인 일을 덮어놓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 모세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어떡합니까? 이 백성을 이렇게 하다가는 다 죽일 텐데 나와 내 가족을 하나님의 생명책에 제하여 주십시오. 백성들을 위하여 그는 희생한 사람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수만 있다면, 몸된 교회가 세워질 수만 있다면 자기 것에 연연하지 않고 그도 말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그것을 덮어두고 그것을 억눌러 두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이 바로 모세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온유가 무엇입니까? 사적인 일이 있고 공적인 하나님의 일이 있다면 우리는 물론 분노의 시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살 수는 있지만은 주의 뜻이라면 내가 그것을 붙잡고 참고 나아갔던 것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여겨졌다는 것입니다. 온유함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두 번째의 온유함이라고 하는 것은 이 혈육에 의해서가 아니라 영적인 질서를 세워나가는 것이 온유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6절에서 8절에 봤더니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형과 누나가 이런 이야기를 하되 이르시되 내 말을 들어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어찌하여 내 종 모세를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하나님의 이 대답에 2절에 봤더니 여러분이 발견하는 것처럼, 야, 하나님이 모세와만 말씀했냐? 우리와도 말씀했다고 하는 데 있어서 정면 반박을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모세에 대하여 하나님, 나도 말씀을 받은 자다. 나도 너와 똑같은 자다. 나도 너와 같은 성도다. 똑같다. 평등하다. 오늘 이 시대는 너와 내와 똑같기 때문에 불만이 많은 것입니다. 똑같은 사람이 한 사람이 높이 되어지면 거기에 대하여 우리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저 사람은 왜 특혜를 받느냐? 목회를 하면서도 많은 것을 느끼게 되는 것 중 하나가, 하나님은 어떻게 저 목사님은 저렇게 사랑하셔서 저렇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까? 하나님께서는 저렇게 나름대로 애쓰고 노력하는 자에게는 저만큼밖에는 허락하지 않을까? 여러분, 똑같은 목회자의 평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평등 속에 꿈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고 환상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서 얼굴을 보며 대면하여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너희들은 왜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비난하느냐라고 하나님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요, 물론 이 모세의 형인 누나가 아론과 이 미리암이 마땅히 모세에게 그렇게 할 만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난날에 이 누이인 미리암은 어떤 자입니까? 정말로 동생이었지만은 어머니 이상으로 모세를 사랑했던 사람이 미리암이 아니던가요? 예전에 사내 아이가 태어나서 일정 나이가 되어지면은 다 죽여야 할 텐데 그 아이가 울음소리가 크니 나일강에 모세를 버려야 했습니다. 그럴 때 갈대를 가지고 석청을 바르고 이 아이를 죽이지 못하고 나일강에 그 아이를 두고서 강물에 뛰어보냈던 어머니, 그것이 너무나도 마음이 아파 누나 미리암은 멀리서 동생이 어디로 흘러가는가 지켜봤던 것이 미리암 누나였습니다. 그리고서 그것이 잘 가나 못 가나 그렇게 지켜보다가 이 바로의 공주가 그것을 발견할 때 얼른 쫓아가서, 혹시 공주님, 이 아이를 키우시렵니까? 이 아이에게 젖먹일 유물을 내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동생을 사랑했던 것이 미리암이었습니다. 혈육으로도 마땅히 그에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정한 온유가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혈육보다도 너에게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영적인 질서를 세우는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비록 누나라 할지라도, 비록 너희들이 말씀을 똑같이 받은 자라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하게 질서, 영적인 질서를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동생 모세를 나무라듯이 비방한다는 것은 어쩌면 자기 자신이 더 낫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똑같이 낫지는 않지만 똑같이 하나님 말씀을 받은 자로서 내가 봤을 때 너는 틀렸다라고 비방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러나 아무리 좋은 공동체라 할지라도 협력하지 않으면은, 용납해 주지 않으면은 지금은 비난하고 판단하고 분석하고 분노하는 그 시대가 아니라 지금은 마음을 합하여 가나안으로 가야 할 텐데 가나안으로 갈 수 있도록 협력해주는 주의 사람으로 너희들을 세워주었는데 그렇게 비난했어야 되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모세를 왜 비방하느냐, 그리고서 누나 미리암을 문둥병에 들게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분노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소란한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힘들수록 어려울수록 영적인 질서를 바로 세워나가 우리가 목표하는 것을 향하여 신앙과 믿음을 지키며 나아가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셋째는 우리는 세상의 성품이 아니라 하늘의 성품을 먼저 수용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온유라고 하는 뜻은 여러분 어떤 뜻인지 여러분 아시지요? 온유는 특별히 야성을 가지고 있는 사나운 짐승이 그 동물이 사람에 의해서 길들여질 때, 야, 요거 내 말 잘 듣는다, 온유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호랑이나 사자가 어떤 조련사에 의해서 훈련을 받아 아무리 어릉 하고서 그런 사나운 기질을 가지고 있어도 그러나 앉아 그러면은 앉을 수 있고 길들여진 것을 보고 온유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쓰일 때는 하나님에 의하여 다스려지고 하나님에 의해서 훈련되어진 사람을 보고서 온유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에게 모세를 소개하면서 하나님은 모세를 보고 온유하다고 한 것은 모세는 아직도 혈기도 있고 모세는 아직도 성질도 급하지만 그 혈기가 있고 급한 그것이 내 말씀 안에서는 순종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이 이 모세의 온유함을 주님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보기에는 겸손한 것 같고 보기에는 그럴듯한 것 같지만은 진정 너희 내면 속에 어떻게 내 말을 듣고 나의 말에 의하여 순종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 길들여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온유한 성품인 것입니다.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만 쓰여지는 덕목이라면 온유하다라고 하는 덕목은 하나님에게도 쓰여지는 덕목이 온유입니다. 사무엘하 22장 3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온유는 하나님께도 표현되어지는 하나님의 성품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나는 성격이 급해서, 나는 성질이 아주 칼날 같아서. 그러나 여러분, 칼 같아도 괜찮습니다. 급해도 괜찮습니다. 그 칼과 급한 것이 하나님에 의하여 쓰여지는 사람은 온유한 사람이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모세는 여전히 부족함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모세의 장점은 언제나 어디서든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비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질책할 수도 있습니다. 판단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고, 우리는 어떤 경우에든지 소란하고 분노하는 이 시대 속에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야 할, 이기고 마지막까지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은 온유하게 되어지면 땅을 기업으로 얻는다고 했고, 온유하게 되어지면 땅뿐만 아니라 화평이 우리에게 임한다고 성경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분석하고 따지고 질책하고 판단하고 불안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주여, 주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길들여지는 이 인생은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화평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도 요셉은 형들에 의해 팔려갔지만 온유함으로 애굽을 땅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에는 누구든지 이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땅을 차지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왜 분노할까요? 왜 소란스럽습니까? 땅을 차지하지 못할까봐, 영영이 뒤처질까봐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땅을 허락하시고 화평을 허락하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모두가 내 개인의 사역과 소명이 있다면 이 우리의 계산법은 소명을 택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혈과 그리고 영적인 것이 있다면 우리는 영적인 질서를 먼저 세우는 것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문제가 있어도 때로는 내가 변화되지 아니하도 진정한 변화는 하나님 말씀에는 엎조릴 줄을 아는 사람이 승리하는 사람이 되고 그리고 온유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모두가 힘든 시대의 삶을 살아가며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에 굳게 서고 하나님 말씀의 울타리 안에 있어서 온유함으로 땅을 차지하고 화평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